네, 안녕하십니까. 소셜미디어 태희의 안태희 국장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곳은요, 충북 청주에 있는 충북대학교 중문입니다. 지금 여기에 화면에 보이는 분들이 이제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 V자 그린 오른쪽 분이시죠. 그 다음에 정우택 충북도당위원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직자들도 나와서 지금 여기서 무엇을 하냐면 충북대 중문 앞에서 청년들과 함께 당원을 이제 모집을 합니다. 여기가 충북대학교 중문 앞입니다. 지금 이준석 당대표가 청년에게 이제 사인을 해주고 있네요. 지금 여러 명의 그 당원, 또 도당 관계자들도 나와서 같이 이제 사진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준석 당대표는 청주에 방문해서 충북대학교 지금 중문에서 1시간 가까이 당원들 모집을 합니다. 당원들 모집한 다음에 충북대 안에 개신문화관에 가서 이제 청년들하고 같이 이제 간담회도 할 예정이고요. 오후 3시쯤에는 청주 육거리 시장을 방문해서 전통시장을 방문해서 상인들에게 인사를 드릴 예정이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 충북도당 사무실에 가서 당원들과 간담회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이준석 당대표, 그 다음에 정우택 도당위원장, 그리고 청년들이 같이 사진을 찍는 모습이 보여지네요. 사진을 찍겠다고 하는 사람이 적지 않은 거 보니까 나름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충북대학교 중문입니다. 충북대학교 중문 앞에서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가 그 청년들과 사진을 찍고 있는데, 이게 왜 찍냐면 지금 거리에서 국민의힘 당원을 모집을 해요. 그래서 충북대학교 근처니까요. 충북대학교 근처니까 여기에서 이제 주로 대학생들이 대학생들 대상으로 이제 당원 모집을 하는데요. 지금 뭐 사진을 많이 찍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좀 보시다시피 저 지나가시는 분도 있고 그 기자들 상당히 많지요. 카메라맨들이 지금 뭐 서울에서 온 기자들도 있을 테고 여기에서 나온 기자들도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장에서 이제 촬영을 이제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12시 20분 정도 됐습니다. 소셜미디어 태희가 지금 충북대 중문을 연결해서 실시간으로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지역에서 라이브를 하고 있는 방송은 저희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점점 더 그 청년들이 모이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 오른쪽에서 V자를 그리는 분이 이제 이준석 당대표고요. 가운데 분들이 이제 대학생들로 보이고, 그 옆에 정우택 전 도당위원장 정도 있는데, 저희가 화면을 좀 가까이서 정면에서 볼 수 있도록 좀 카메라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준석 당대표가 지금 저 청주 충북대학교 중문에서 지금 학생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고요. 그 다음에 뭐 사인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연예인들만 사인을 하는 줄 알았더니 당대표가 상당히 젊고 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가 봐요. 예, 이준석 당대표가 이제 추석을 앞두고 청주에 민심 경청도 할 겸 당원들도 만날 겸 해서 청주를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일정은요, 지금 이제 이렇게 청년들과 충북대 중문에서 청년들 당원 이제 모집을 이제 합니다. 당원을 모집한 다음에는 좀 이따가 여기서 한 30분에서 앞으로 한 25분 정도 후에는 자리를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이동을 해서 충북대학교 개신문화관 거기 가가지고요, 그 청년들과 이렇게 간담회를 할 예정입니다. 네, 이준석 당대표가 좀 계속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정치인들이 가면 악수만 하고 마는데, 이게 기념 촬영, 사진 촬영하는 것도 낯서네요. 청주에서는. 네, 그리고 당직자가 이제 사진을 찍어주는군요. 그래, 그 대표실에 있는 직원이 이제 찍어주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러니까 오후 1시 20분에는 대학생위원 간담회가 충북대 개신문화관에서 열립니다. 제목은 뭐든 묻고 더블로가 with 준스톤. 준스톤이 그 이준석 대표 뭐 별명이라고 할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오후 2시 반에 청주 육거리 시장에 가서요, 장보기 행사를 하고, 그 다음에 상인연합회 관계자랑 간담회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후 4시에는 충북도당으로 다시 와서 주요 당직자와 간담회를 합니다. 충북도당 3중회의실에서 하는데요. 충북도당이 저희 그 소셜미디어 태희 건물하고 100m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청주에 온 분들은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 김용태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 정우택 충북도당 위원장, 이런 분들이 지금 이제 참여해서 요 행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은 충북대학교 중문에서 대학생 당원을 이제 거리에서 모집하는데요. 그 주제는 함께 바꾸자 우리의 내일을, 이런 겁니다.
지금 이제 10여 분 됐는데 계속 기념사진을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준석 당대표 가운데는 이제 대학생으로 보이는 청년, 그리고 왼쪽이 정우택 충북도당위원장입니다. 지금 충북대학교 중문 앞에서 당원 모집 활동을 하고 있는데, 당원 가입 서명은 안 하고 사진만 찍고 가는 건가요? 당원 가입을 하기 위한 그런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 그 비대면이라 그 왼쪽이 이제 정우택 도당위원장이죠. 지금 보시는 분이 정우택 도당위원장입니다. 그래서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는데 그 대면 수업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다 대학생으로 보이는데 대면 수업을 많이 하고 있고, 이준석 당대표가 젊어서 그런지 이거 젊은 친구들이 많이 사진을 찍자고 하네요. 계속 지금 사진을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분, 머리 어깨띠를 한 사람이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준석 당대표가 지금 이제 충북대학교 중문에서 당원 모집 활동도 하고요. 이렇게 또 기념사진도 찍어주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뭐 이렇게 그 어깨띠 이런 거 아니면 연예인인 줄 알겠습니다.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팩을 맨 학생들이 많이 있는 거 보면 충북대학교가 개강을 하긴 했거든요. 그 비대면도 한다고 그랬는데 대면 수업도 하고, 그리고 여기 충북대 중문, 여기 장소가 이 충북대 학생들이 나와서 주로 밥 먹고 뭐 이렇게 친구 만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타운이죠. 대학 타운. 네, V자 하는 거 보면 <laughs> 그 저기 젊은 사람들 다 비슷하죠. 얼굴에 갖다 대고 옆으로 대고. 그 코로나19 때문에 좀 더 얼굴 마스크로 이제 거의 다 가려가지고 좀 아쉽겠습니다. 이 코로나19가 빨리 끝나야 마스크 벗고 기념 촬영도 할 텐데요. 자, 이제 웬만큼 이제 사진 찍는 게 끝난 모양입니다. 네. 네, 그 주변 상황도 한번 찍어주시죠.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 저 기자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좀 많이 찍는 모습 많이 보이니까 거의 사진도 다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카메라가 움직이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빽빽하게 기자들이 좀 모여 있습니다. 약간 아까보다는 그래도 조금 빠졌네요. 예. 오른쪽으로도 한번 돌려주세요. 네, 당대표 있고요. 네, 지금 CJB 기자 보이시죠? 그리고 뭐 쭉 있고, 이제 카메라 기자들이 이제 사진 카메라 기자들이 많이 찍고 이제 빠진 상태. 다음 일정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당 대표가 기자 브리핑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젊은 사람들 국민의힘에 대한 관심이 그만큼 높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선거가 많은 만큼 대선과 더불어 가지고 또 우리 승리를 거둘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준석 대표가 오니까 역시 청년들이 이렇게 큰 기대를 갖고 큰 역할과 함께 내년에 정권 교체에 대한 염원을 같이 담아줘서 정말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목소리가 좀 작게.
반드시 내년에 우리 정권 교체와 지방선거 승리를 통해서 우리 도민들께 보답하는 국민의 힘이 되도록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됐죠?
예, 감사합니다.
대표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댓글은 이따가.
예.